허준석 씨 멜로를 처음으로 하시는 기분은 어떠신가요?
약간 그 뭐 멜로가 체질이라는 작품에서 살짝은 했는데 근데 이렇게 약간 처음부터 끝까지 멜로만 하는 거는 처음이긴 하거든요.
있었죠.
그래서 서연이하고도 어, 현장에서 농담으로 얘기했는데 저희가 약간 총이나 칼 뭐 연장 없이 이렇게 서로 너무 맨몸으로 이렇게 마주하니까 좀 너무 어색하고 약간 불편하다. 어, 뭐라도 예, 뭐라도 좀 쥐어줬으면 예, 되는데
쥐어줘야 되는데. <laughs> 김희선 씨 돌멩이가 뭐, 돌멩이가 뭡니까, 김희선 씨? <laughs> 돌멩이라니요. <laughs> 뭐, 뭐, 네.
네, 처음인데
그런 무기가 없이 둘이 손을 잡은 게 <laughs> 처음이라고.
네. 정말 세상에서 가장 큰 대단한 변신을 하신 거네요, 허준석 씨.
아, 맞, 맞습니다. 진짜 이번 작품은 좀 제 인생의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 아니, 그러면 이거를 먼저 진서연 씨한테 먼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다음 대답은 놔두고 지금 함께하는 그 로맨스에 대한 이야기 좀 해주시겠어요?
네. 어, 저도 이번에 멜로를 처음 하는데 너무 좋은 게 일단 누구를 죽이지 않는다는 거, 그리고 제 드라마에 피가 안 나온다는 거, 어, 그리고 누구랑 같이 얼굴을 마주보면서 웃는 게 저는 <laughs> 처음이지 않나.
저 죄송한데 기자님들이 빵 터지셔가지고 지금.
심지어, 네, 심지어 사랑 얘기를 하고 뭐 또 꽁냥꽁냥. 저 이번에 되게 에겐에겐하게 나옵니다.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.